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한 절씩 교독하고요. 이십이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 읽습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니몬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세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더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같이요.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도 여인 한 명이 나와요. 여인의 지혜로 죄의 뿌리가 사라진다라는 제목입니다. 어, 세바라는 사람이 반역을 했습니다. 어, 하나님 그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 앞에 어, 세바라는 불량배가 나타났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세바가 어, 한쪽에 자리를 잡은 지명 이름이 나와요. 그 지명 이름은 바로 아벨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북쪽으로 낙타 타고 도망가다 보면 큰 호수가 하나 나오는데요. 호수를 지나서 호수 북쪽에 있는 동네 이름이 바로 아벨입니다. 아벨로 세바가 자기의 정치적인 그 도시로 이제 삼는 거예요. 이 세바는 분열주의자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다윗은 남쪽 유다 지파고요. 세바는 베냐민 사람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울, 죽은 사울 베냐민 지파와 같은 지파예요.
자, 이 세바는 아벨 이 동네를 장악합니다. 그래서 아벨에서 자기 세력을 이제 키워나가요. 그, 그런데 이 세바를 잡기 위해서 어, 다윗의 국방부 장관이었던 요압이 이 도시를 포위하려고 하죠. 그 장면이 이제 다음 구절에 나와요. 십사 절에 보면 아벨의 지명 이름이 나오죠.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리몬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 그 세바뿐만 아니라 무리도 함께 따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이 지금 커지는 겁니다. 십오 절, 십오 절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자, 이렇게 도시 포위 전술 전문가인 요압이 여기에 이제 나섭니다. 어, 이 전에 예전 구절이었던 사무엘하 십일 장에 보면 도시 포위전의 모습이 또 한 번 나오는데요. 요압은 이렇게 전쟁할 때마다 도시를 포위하는 전술로 어, 성벽을 그리고 성곽과 안에 있는 군사들을 무너뜨렸었습니다. 어느 싸움에나 뭐 축구도 그렇고 전술이 있잖아요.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이게 요압 전술입니다. 도시를 다윗이 명하면 랍바라는 도시를 성벽 다 군인들이 에워쌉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사람들이 물, 음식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공격을 해요. 세바를 이런 식으로 지금 아벨을 에워쌌고 포위를 하고 안에 있는 사람들이 지칠 때까지 기다리고 지쳤다 싶으면 그때 이제 스트라이커를 보내서 한 방에 상대를 함락해버립니다. 근데 싸움이 점점 이제 커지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 한 여성이 갑자기 중간에 끼어들어요. 그러니까 이쪽 동네에서 싸움이 커지는데 싸움이 너무 커져서 아빠 나오고 이쪽 아빠 나오고 이쪽 아들들 나오고 이쪽 아들 나오는데 이거 자칫하다간 집안 싸움 되겠다. 그때 한 여인이 끼어들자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문제만 해결을 해버리는 그런 아주 지혜로운 여인. 성경에는 이 여인의 이름은 안 나옵니다만 굉장히 지혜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이 아벨의 성읍에서 요압을 향해서 지금 외칩니다. 십육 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요압 장군 좀 불러주세요. 나 국방부 장관이랑 할 말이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과 담판을 좀 짓고 싶습니다. 지금 싸움이 커지기 전에 우리 아벨 도시는 얼마나 평화로워요. 여기 옆에 커피숍 있고 여기 외양간 있고 포도주 틀 있고 여기 여러 가지 우리가 지, 그동안 수십 년간 이 가정 공동체들을 잘 지켜왔는데 갑자기 아벨로 세바가 들어오면서 요압과 군대가 우리 아벨을 에워싼 상황이에요. 엄, 얼마나 엄마들이 불안하겠습니까? 물론 아빠들은 어, 다 싸울 준비를 하고 있겠죠. 곡괭이, 삽, 칼 이런 것들 지금 싸울 준비하는데, 아이가 있는 엄마들은, 그 가정을 어, 지키고자 하는 그 모성애가 있는 엄마들은 더욱더 불안한 겁니다. 십칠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어, 이렇게 나오죠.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까. 당신이 요압 장군이세요? 그래요, 한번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구 절에서 이 여인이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구 절, 어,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인데 이 도시는 어머니 같은 도시이고 우리 아벨은 여호와의 기업입니다. 어머니처럼 우리 아이들을 품은 도시였어요. 어? 어머니처럼 품 안에 수유도 하고 젖 먹이고 이유식도 먹이고, 아벨 도시는 정말 좋은 곳이에요. 어머니 같은 성읍, 시티. 밤이 되면 평안하게 별을 보면서 녹차, 뭐 유자차 한잔하고, 그리고 이제 잠자리 펴서 아이들 먼저 재우고 엄마는 내일 아침을 또 준비를 하고, 퇴근하고 온 아빠는 평안히 베개 비고 잠들고 코도 드르렁 드르렁 굴고 얼마나 평화로운 도시입니까? 그런데 갑자기 지금 이 도시가 폭삭 망하게 생겼어요. 왜요? 도시 포위 전문가가 지금 여기 서 있습니다. 요압. 아벨을 지금 다 포위해놓고 밤에 횃불 들고 군인들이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굶어서 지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전투는 보나마나 요압의 승리입니다. 싸우면은, 왜냐면은 이 사람은 전문가예요, 전쟁에. 그리고 그동안의 경험도 많습니다. 그러면은 도시가 파괴되고 부모도 죽게 되고 전쟁에 나갔던 아버지는 돌아가시면 자녀들은 고아가 되고 가축들, 재산들 손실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도시를 구원하고 싶어서 지금 요압과 협상한, 협상하는데 이 여인의 이름이 안 나올 정도로 아주 평범한 아주머니, 옆 동네에 계시던 아주머니가 갑자기 장군이랑 협상을 하러 나간다니까 이 여성의 아이들과 남편은 얼마나 간이 콩알만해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보세요. 더 과감한 결단은, 결단은 대체로 여성이 합니다. 뭐 좋은 결단이건 안 좋은 결단이건 결정적일 때 뭐, 뭐 대부분 그런 건 아니, 아니, 아닙니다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의외로 약해 보이고 좀 이렇게 여성의 모습이지만 네, 때로는 남성보다 과감하게 무를 자르고 과감하게 호박도 썰고 과감하게 결단하고 과감하게 아이들을 훈계하고 과감하게 요압 앞에 딱 서는 이런 우리 일상에서 주방에서 볼 수 있었던 이름 없는 한 여성이 이 협상에 지금 나서는 거예요.
십구 절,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지금 그 두, 두 세력이 지금 눈에 안 보이게 부딪히고 있는 거죠. 어머니 같은 성을 주장하는 어머니의 그 따뜻한 모습과 다윗의 부하인 요압의 그 살기, 이게 지금 눈에 안 보이게 팽팽하게 지금 부딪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본문에서 우리는 그런 대조적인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 도시를 포위해서 함락하고자 하는 그 요압의 잔인한 습성과 어머니를 강조하는 이 한 여인의 따뜻하고 지혜로운 모습. 그래서 이 여인의 지혜와 이 아벨이라는 도시의 공동체의 안전이 지금 하나로 묶여 있어요. 그 안전에 대한 강한 욕구가 도시를 삼키고자 하는 요압의 파괴적인 성향을 눌러버립니다. 덮어버립니다. 가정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뭐 한 사람이 뭐 그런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만, 가정에서 한 사람이 굉장히 거칠은 성향의 모습으로 지배하려 들 때 따뜻함과 지혜로움으로 그것을 덮고 감싸버리고 때로는 눌러버릴 수 있는 이 여인의 지혜로움, 따뜻함, 어머니 같은 그 기업의 마음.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은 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 아들 그의 이름 세바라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이게 지금 요압이 하는 말이죠. 그만 내주면, 세바만 우리한테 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아, 이렇게 협상이 타결됩니다. 여인이여 들으소서. 내가 원하는 것은 이 도시의 파괴가 아니라 반역자 세바의 처벌입니다. 그 불량배, 베냐민 지파의 세력을 키워서 뒤에다가 칼을 꽂았던 공동체 파괴범, 그 세바만 나한테 주십시오. 정치적으로 이 사람은 우리에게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딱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회전이 됐겠죠. 집에 가서 남편한테 얘기하고 남편의 동료들한테 얘기해서 남자들이 갑자기 합심해서 세바 한 사람을 끌어 나오기로, 아마 뒤에서 다 얘기되지 않았겠어요? 주방에서 이미 얘기는 끝난 겁니다. 집안의 엄마가 결정한 거면 그거는 결정된 겁니다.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이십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황당하게 세바라는 불량배가 여인의 한마디 때문에 목이 달아납니다.
결정한 거예요. 이미 주방에서 나온 앞치마를 두른 여인, 지혜로운 여인의 한마디로 가정회의가 시작되고 가정회의로 결정이 나고 소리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 소문들이 아빠들의 마음을 모아서 야, 우리 내일 얘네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는데 우리 다 망하기 전에 불량배를 넘겨주자. 그리고 세바한테 가서 남성 몇 명이 달려들어 묶었겠죠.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뭐라고 나와요? 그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어우, 이게 상상만 해도 끔찍한 장면이에요. 무슨 채소 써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요압에게 던졌대요. 그 요압이 그걸 받고 세바 얼굴을 확인합니다. 어, 얘 맞네. 가지고 가자. 그리고 낙타에 싣고 돌아갑니다. 이렇게 아벨이라는 도시는 구해져요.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세바가 여인의 한마디로 인해 목이 달아날 정도로 지지 기반이 약했단 얘기예요. 자기 딴에는 쿠데타 하겠다고 사람들 다 모았다고 생각했겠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남성이 아니라 집안에서 가사를 준비하던 이름도 나오지 않는 사무엘하의 한 여성을 통해 한 사람 유다라는 몸에 흐르던 암적인 존재를 살짝 자르십니다. 그리고 요압에게 던지십니다. 이 중심엔 누가 있다고요? 장군? 남자가 아닌 바로 고대 사회에서 외면받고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았던 여성이 있습니다. 그 여성의 결단으로 하나님은 이를 정리해 나가시고 요압은 나팔을 붑니다. 나팔이 뭐예요? 집에 가자. 집에 가자는 겁니다. 이십삼 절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점점 요압은 그 세력이 커지는 겁니다. 이젠 다윗도 대통령도 터치할 수 없어요. 아무도 건드릴 수 없을 정도로 온 군대의 지휘관. 아니, 군대를 꽉 잡고 있는데 누가 어떻게 건드립니까? 다윗도 움츠러들 정도의 파워를 요압이 가져가게 됩니다. 이렇게 세바는 갑자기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어, 승전가, 다윗의 승전가를 좀 살펴봅니다. 이십이 장에 보면 다윗이 그의 삶을 정리하며 승전가를 좀 남기는데요. 이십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자, 이십이 장은 다윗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과 다윗의 공동체를 지켜오셨는지를 알려주는 승전가 형식 그 장르의 성경 말씀입니다. 일 절과 육 절에 보면 라임이 있어요. 무슨 우리 힙합 가사처럼 일 절에는 사울, 육 절에는 스올, 그죠? 이거 언어 유희.
에픽하이의 뭐 가사 중에 뭐 찾아갈래요, 따라갈래요라고 갈래요, 갈래요가 계속 반복되는 가사가 있습니다. 라임이라 그러죠. 그 이 승전가라는 형식의 이십이 장 역시 하나님이 라임을 넣어서 이렇게 좀 재미있게 일 절과 육 절을 비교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일 절 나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육 절 스올의 줄이 나를 둘렀다. 사울의 손, 스올의 줄, 사울의 손, 스올의 줄. 이렇게 어, 스올이라는 그 어둠, 스올이라는 지하실, 스올이라고 하는 그 죽음, 그 라임을 넣어서 하나님이, 아, 하나님이 고대 사회의 다윗과 또 오늘날의 우리 역시 사울의 손에서 구해주시고 지하실, 어둠의 뜻인 스올의 줄에서 나를 풀어주시는구나. 네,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할 때. 이렇게 찾아갈래요, 따라갈래요 라는 그런 라임을 넣어서 하나님은 승전가를 써 내려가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자, 다윗의 키워드 단어들을 봅니다. 삼 절 반석, 방패, 뿔, 망대, 피난처, 구원자. 하나님을 향한 단어들입니다. 얼마나 다채롭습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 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막아줘, 방패. 하나님이 나의 자랑이야, 뿔. 하나님이 나의 나를 지켜주는 보초대, 망대. 하나님이 내가 힘들 때 피할 수 있는 피난처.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여러분, 그 다윗의 구원자가 지금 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는 왕의 대통령의 자리에 올랐던 사람의 한 인간의 반성이 들어있는 겁니다. 아니, 내가 살아봤더니 왕이 반석이 아니야. 왕이 방패가 아니더라. 왕이 뿔이 아니고 왕이 망대와 피난처가 아니더라. 내가 왕이 돼서 내가 경험한 파란만장한 삶은 뭐야? 첫째 아들 왕자 이 암논이 나보다 먼저 죽었고, 셋째 아들 압살롬이 전국에서 제일 잘생긴 이 아들이 나를 닮았는데 그렇게 나를 닮은 아들 때문에 내 평생을 마음고생했어. 그리고 자기가 자랑하던 것 때문에 나무에 매달렸어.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딸, 하나뿐인 딸 디나 그렇게 됐고, 내가 그냥 이렇게 골리앗이랑도 싸우고 사울한테 그렇게 쫓겨다니는 파란만장한 시절도 보냈고, 아유 말년에 좀 늙어서 편히 쉬나 했더니 세바가 갑자기 일어나서 반역을 일으켜. 그러니까 인생 전체가 지금 환란이었던 거예요, 다윗은. 그러니까 칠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환난 중에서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셨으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야, 이렇게 훌륭했던 다윗조차도 인생 전체가 환난 중에서 부르짖었다라고 나옵니다. 부르짖었더니 어떻게 했다고요? 들렸도다. 하나님. 성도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귀에 들으신다. 이거는 하나님과 약속의 관계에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아, 나와 하나님이 이런 관계구나. 이렇게 친한 관계구나. 내가 정말 부르짖을 때 귀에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 그게 하나님이래. 그러니까 왕이 대통령인 내가 반석이 아니고, 대통령인 내가 요새가 아니고, 대통령인 내가 구원자가 아니라 인생의 구원자는 오직 누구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의 신분을 초월하여 성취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누구를 통해서 아벨을 해방시켰죠? 여성입니다. 예, 그렇죠. 여인. 고대 사회에서 이름도 성경에 써주지 않는 그 여성. 남편이 죽으면은 형사취수법에 의해서 동생이나 남편의 형이랑 결혼해야 됐던 그 소외받았던 여성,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그 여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취하십니다. 아벨을 해방시키셨어요. 평범한 그 무명인 그 여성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라 하시며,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세상에 이름 없는 여성을 택하사 강하고 지혜 있다라고 뻐기던 세바의 목을 가져가신, 세상에 그 여성의 한마디로 세바가 자기 목이 날아갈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사사기에도 나옵니다. 한 여성으로 인해서 도망 다니던 사람이 관자놀이에 말뚝이 들어가는, 그렇게 하나님이 어, 일을 정리하시고 징계하셨던 그 사건, 거기에도 한 작은 여성이 들어있어요. 뭐, 뭡니까? 사람의 신분을 초월해서 여성, 남성, 할아버지 상관 안 해. 나는 너네들의 스펙을 보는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그렇게 아주 작디작게 어, 살아왔지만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그 한 사람, 그 신분을 초월한 그 한 사람을 나는 택하사 강한 자들을 나는 부끄럽게 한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 더 봅니다. 오늘 본문은 여인의 지혜로 바로 공동체의 죄의 뿌리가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아벨이라는 공동체에 죄의 뿌리가 들어왔어요. 그 죄의 뿌리는 바로 세바였습니다. 그 세바라는 그 죄의 뿌리를 하나님이 가져가셨습니다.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의 성읍은 평안을 찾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렇게 세바의 탐심을 하나님이 군인도 아니요, 남자도 아니요, 장군들도 아니요, 바로 여성을 통해서 그 세바라는 탐심과 세바라는 공동체 죄의 뿌리를 지우십니다. 지우개로 깨끗이. 이렇게 오늘 본문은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이십일 장 그리고 승전가인 이십이 장을 보면서 때로는 사람이 세상이 교만해질 때 지극히 작고 작은 사람을 들어서 그 세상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 가정 안에, 우리의 신체 안에 어떤 어, 죄의 뿌리가 생길 때, 질병의 뿌리가 생길 때 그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이 때로는 세상의 방법과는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 세바와 같은 공동체 안에 있는, 그리고 가정 안에 있는 아주 작은 뿌리가 있다 할지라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런 것들을 치유하고 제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같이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보혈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